안녕하세요. 유튜브의 행복김하진. 격투기 하면 또 김하진, 건강하면 또 김하진이죠. 저 체력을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. 자, 방에다 이렇게 농구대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들도 놀으라고 그러고, 집에서 혼자 심심하면은 이렇게 공도 집어넣고, 응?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. 이렇게 쓱 집어넣고, 이 또 공을 이렇게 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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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서 집어넣기도 하고, 이 놀이기구도 만들어 놓고. 제가 이분을 안 지가 4개월이 넘었거든요. 정말 성실하고 정확하게 퇴근하고 새벽 3시 반, 4시면 출근하고 4개월 동안 저한테 하루도 안 빼고 이 영상을 보내주시더라고. 참 미인이고 사람이 정확해요. 1mm 뭐 자로 된다면은 1mm도 안 틀린 분이요. 참 연기도 잘해요. 그리고 얼굴을 보면은 얼굴이 깨끗한, 눈은 뚜렷하고 이 얼굴에서 만 가지 연기가 나와요. 정말 제가 살아온 지난 과거처럼 아주 성실하고 놀지도 모르고 집에 오면은 진짜 10시나 되면 또 주무시고 그러더라고. 이 홍천기라고 이번 8월 30일 있잖아요. 내일 모레 그 오라 드라마 홍천기 SBS 방송 보면은 채널이 여러 개예요. 5번 채널, 서울 근처에 5번 누르세요. 5번. 밤 10시 홍천기. 정말 아름답고 멋있는 아가씨가 연기 진짜 잘해요. 만 가지 연기를. 이 얼굴 보세요. 얼마나 예쁘고 티 없이 맞고. 저는 이 세상 태어나서 이렇게 아름답고 연기 잘하는 분 처음 봤어요. 내가 사랑하는 김하진이가 사랑하는 김유정 주연 8월 30일 SBS 방송 밤 10시 오라 드라마 홍천기 빰빠라밤 빰빰빰빰빰 빠라밤. 홍천기 대박 나십시오. 그 새를 제가 키우는데 아침 새가 운동도 하고 막 목이 샤워도 하고 참 영리하더라고요. 이 새 나 보세요. 들어가 들어가. 이 새들이 사람을 무서워지가 않아요.
얘들 입으로 가지고 뭐 다 힘이 좋아요. 다 움직여 뭐. 아침 되면은 새들이 영해가지고 샤워도 샥 하더라고. 뭐 물 깨끗하게 받아주면은 제가 이제 주는 게 이 밥 있잖아요. 밥도 잘 먹어요. 그리고 이게 먹이 준데 위에 있잖아요. 이 새들이 여기다는 자기 변을 안 봐. 밖에다 이거 보고 여기 먹이만 제가 이제 아까 뿌려준 거 있는데 이 밥그릇만 저거 놓으면은 물어서 또 이철 막 옮기고 떨어뜨리고. 그리고 이 새장도 동대문에서 살 때에 이제 겨울 되면 새끼 나잖아요. 새장을 물어봤더니 9만원, 10만원 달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게 딱딱 잘라가지고 순간접착제 있잖아요. 이 순간접착제를 딱 세워놓고 사각으로 쫙 순간접착제 고정해 놓고 사각에 딱딱 붙이니까 이렇게 뭐 돈 내가 2,000원 주고 샀거든요. 그 새들이 밤에는 여기서 쑥 들어가서 밤에는 여기서 자더라고. 이제 겨울 되면은 여기서 새끼 난다니까 새끼 나면 또 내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목 물이 있으면은 이 새를 보세요. 얼마나 예쁜가. 저죠, 저죠, 저죠. 예쁘죠? 룰룰룰룰룰룰루 놀아. 이게 보면 꾸엉 같아요. 어렸을 때 이렇게 꾸엉처럼.
해바라기 씨를 잘 먹더라고. 해바라기 씨를 좋아해. 해바라기 씨는 조금만 주고 비싸니까 쌀 있잖아요. 쌀 주고 사과 먹다 남은 거 그 가운데 씨 있는데 자른 거 그거 주고 밥을 줬더니 밥을 잘 먹더라고요. 한 수저씩을 먹어 거의 하루에. 밥 먹잖아요. 밥을 잘 먹어. 그 이새가 보면 영려더라고요. 똥도 안 쌀 때는 절대 안 싸. 자기들이 먹는 저기에다는 필요한 것은 이 새장 안에도 똥을 안 싸요. 희한해. 밤에면은 조용히 들어가서 또 조용히 자더라고요. 사람 이렇게 편안한 공간이 있어야 돼. 잘 때는 이렇게 조용히 가서 자요. 제가 이제 새끼 나왔고 새끼 나온 거 보여드리고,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즐겁게 살아요. 인생 남는 거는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게 남는 거예요. 돈 갖고 있다가 가면 그만이고, 돈도 많이 벌었다가도 망하려면 하루아침에 써보지도 못하고 다 없어지고, 그냥 하루하루 살 때 즐겁게 사는 것이 인생이 남는 거지.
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은 시간 간 줄 모르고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. 식탁에 앉아 가만히 앉았으면은 외롭잖아요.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재밌어. 얼마나 잘 노는지. 새들도 자기들끼리 키스를 많이 하더라고. 서로 물지는 않으면서 입을 대고 계속 그냥 서로 막. 이건 암놈, 이건 수놈. 수놈이 다 예뻐요. 다 앵무새 종류인데 이 새는 문 열리면 날아가 버려요. 근데 이 새는 방에서 가지고 놀면 잘 놀아요. 저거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어.
우리 저한테 매일 행복을 주는 대한민국 최고 미인, 최고 연예인, 만능 연기자. 정말 얼굴 보면은 티 없이 맞고 깨끗하고 화내는 모습, 사랑하는 표정하는 모습, 만 가지 연기를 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만 가지 연기를 진짜 정말 잘해요. 이건 진짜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대한민국 최고 연예인이에요. 저는 그런 사람 볼 줄 알아요. 정말 제가 어렸을 때 18살 서울 가갖고 집이 가난해서 복싱할 때 새벽 4시면 진짜 산에 오르락 내려가면서 그 눈 쌓인데 받고 체육관에 가서, 그때 당시에는 체육관에 겨울에 그냥 냉골에서 자고 이불에서 이슬이 떨어지면 축축하고 그 차디찬 물 보록골 쌓았고 그 물 있잖아요. 그 물 담아놓은 거 깨가지고 머리에다 뿌리고 대충 샤워하고 회사에 갈 때면 머리가 꽁꽁 얼어요. 한겨울에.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고생하듯이 정말 김유정 이 아가씨 보면은 새벽 3시, 4시 되면 꼭 출근하시더라고. 그 10시, 11시에 뭐 오셔갖고 참 2시간, 3시간 자고 또 출근해요. 제가 그걸 뭐 한 번도 보지도 못했고 전화도 안 해봤지만은 그 시간대에 저한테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시더라고. 정말 제가 사는 모습, 옛날에 사는, 지금 저도 하루도 안 쉬고 무슨 일이든 이태원서 에이타에도 제가 이제 복싱 그만두고 장비 면허도 3개나 따가지고 포크레인 지게차 시험도 2번이나 봤는데 안 되길래 에라 국내에 돈 벌자고 이태원서 에이타 할 때에 제가 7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진짜 손님 한 번 보면은 무릎 꿇고 인사하고 진짜 감사합니다 눈물 뚝뚝 떨어뜨리면서 그렇게 벌고 싶은 돈 벌 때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. 참, 제가 동감합니다. 우리 김유정 씨는 대한민국 최고 연예인, 만능 연기자, 정말 대한민국 국민에게 행복, 즐거움을 주는 연기자 영원히 되십시오. 사랑합니다. 김유정 씨.
내가 좋아하는 김유정 주연 8월 30일 SBS 밤 10시 화요일 밤 월화 드라마 홍천기. SBS 방송 여러분 이거 5번 채널 트세요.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. 구독 감사합니다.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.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서 최고 젊은 선수. 제 체육관 가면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. 전 지칠 줄 몰라요. 저는 꼭 세계 챔피언일 테니까 김하진 유튜브 행복 김하진 구독 많이 하시고 여러분들 따라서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은 한 번만 누르세요. 누르신 분 누르지 마세요.